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민간경비와 공경비, 즉 경찰과의 관계를 보는데, 지난 시간에는 보조적 관계 구조를 잠깐 봤습니다. 이 보조적 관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경찰이 주된 음, 역할을 담당하고 어, 이제 경찰의 한계가 있을 때 그것을 보충하는 형태로 어, 이제 보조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던 그런 부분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민간 경비는 상호 보완적인 요소를 담당하게 되는 것으로 해석을 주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밑에 보시면 관계가 두 가지가 더 있죠. 하나는 경쟁적 관계 구조가 있고 또 하나는 협력적 관계 구조가 있습니다. 자, 먼저 경쟁적 관계 구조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 말 그대로 민간 경비와 경찰은 서로 경쟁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민간 경비가 이 치안 서비스라고 하는 이 공경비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이 경찰만이 유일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건 아니다. 물론 유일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법 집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경찰만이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경찰이 좀 독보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실제로 안에 범죄 예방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이제 최근에 범죄 예방이나 손실 감소 내지는 손실 예방과 같은 이런 부분과 관련되어 설명을 할 때에는 민간 경비의 이 활동 영역 자체가 넓어지고 있고, 특히 이 민간 부분이 이런 주거 환경 속에 건강을 돌본다거나 아니면 주거의 편의를 여기에 결합시켜서 융합 서비스처럼 이렇게 제공을 하다 보니 실제로 민간 경비가 활동하는 영역이 공경비보다 훨씬 더 다른 측면으로 넓어져 가는 이런 형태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공적인, 양적인 부분과 질적인 부분으로 조금 바꾸어서 우리가 설명을 해본다면, 쌍가로 사 번처럼 방금 전에 보시면 어때요? 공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당연히 공경비인 경찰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설명을 한다면 권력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민간 경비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어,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다르게 또 설명을 하다 보면 이 공경비가 아, 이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때 불특정 다수의 국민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 대상 자체가 굉장히 많지요. 그래서 고객이 많아요. 그래서 양적으로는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질적인 부분에서 이걸 비교를 한다면 어떻습니까?
질적인 부분에서는 민간 경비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다양한 서비스를 추가적인 어떤 비용을 받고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양질의 서비스가 제공되는 것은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질적인 부분에서는 상당 부분 민간 경비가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자, 그래서 양적으로는 공경비가, 그리고 질적으로는 민간 경비가 사실은 일정 부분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민간 경비가 제공하는 치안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앞에 보셨던 것처럼 특정한 고객에 의해서 어, 일단 금전적으로 계약을 맺고 그 계약 맞은 그 부분의 대가 지불로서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질적으로 상당히 뛰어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사실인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측면은 뭐냐면 이렇게 민간 경비를 추가적인 비용을 지불해 가면서 자신이 보호받고 싶어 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만큼 소득이 되는 시민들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소득이 안 된다면 어떻게 민간 경비 회사와 계약을 맺을 수 있겠습니까? 돈이 있어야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민간 경비는 어떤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는 시민들이 실제로 공경비가 제공하는 치안 서비스의 그 양적인 혜택뿐만 아니라 민간 경비가 제공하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질적인 서비스를 더 추가적으로 받고자 하는데 이 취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민간 경비와 공경비는 이런 측면에서 상호 경쟁적인 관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경비는 법적인 부분에서 공권력을 행사하고 하기 때문에 비교적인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민간경비는 현실적인 부분에서 어, 실제로는 비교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비스 질적인 부분으로 보고자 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실제로 이 민간경비하고 경찰과의 관계는 치안 서비스 자체가 경쟁적 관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더더군다나 오늘날 보면 이 공공서비스 자체가 민영화와 관련된 논리로 어, 일반적인 설명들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경쟁적 관계가 있다. 오늘날에는 오히려 민영화 측면에서 이제 공공생산적인 요소로, 공동생산적인 요소로 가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사실은 배경에 깔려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경쟁적 관계 구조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협력적 관계 구조가 있습니다. 이 협력적 관계 구조는 방금 전에 이제 지난 시간에 끝맺을 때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상호 보완적이고 서로 협력적이며 역할을 서로 분담해 가는 이런 관계로 보고자 하는 것이 협력적 관계 구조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실제로 앞에 소개되었던 민간경비의 성장의 이론적 배경 중에 이익집단론을 통해서 협력적 관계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독자적인 액터로 일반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플레벨이라고 하는 교수나 이런 분들은 민간 경비의 보조적 견해를 일단 부정하기도 합니다. 이건 이제 공동화론과 관련된 부분이죠. 어, 그래서 이거는 독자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보조적인 측면이 강하다. 이렇게 이제 반론을 제기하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간에 이익 집단론에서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독자적인 행위자, actor로 민간 경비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사실 이제 공동화론에 비하면 실제로 경찰에 대한 의존성이 상대적으로 약해져 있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이론이라는 거죠. 어, 그걸 일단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